키노PICK, 제 픽은 바스키아입니다. 바스키아 진짜 대박. 숙소 돌아와서야, 그제서야 이제 영상을 봤는데 바스키아 무대 영상을 보고 진짜 너무 기뻤어요. 제가 내가 이런 무대를 만들 수 있었다는 게 아, 진짜 너무 기쁘더라고요. 이런 얘기하는 게 조금 웃긴데, 제 입으로 얘기를 하는 게 조금 웃긴데, 펜타곤 무대를 보고 처음으로 소름이 돋았어요. 펜타곤의 영상을 보고. 라이브, 춤, 액팅, 카메라 동선, 조명, 타이밍, 컨셉, 메시지 전달까지 처음부터 끝까지 기승전결이 확실하고 완벽하다면 완벽하다고 얘기할 수 있는, 자랑스럽게 얘기할 수 있는 무대였지 않았을까 싶어요. 물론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 아쉬운, 아쉬움들은 있죠. 하지만 바스키아라는 무대 하나로 봤을 때 정말 이 정도의 퀄리티의 무대가 얼마나 많이 나올 수 있을까. 정말 자랑스러웠어요. 저희 펜타곤이. 한 명 한 명 개인의 역량을 백이십 퍼센트, 백오십 퍼센트로 끌어올려서 보여드렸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영상을 보고 나서 순위에 대한 미련이나 후회 같은 거는 싹 날아가 버렸고, 멤버들도 다 우리 진짜 너무 멋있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. 또 저희가 그렇게 준비하고 그런 무대를 만들 수 있었던 거는 이제 우리 유니버스가 있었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. 저희가 이번에는 스토리부터 의미 부여, 컨셉, 소품 사용, 어, 그리고 라이브 연습까지 신경 안 쓴 부분이 정말 없어요. 매번 최선을 다했다고 하지만 진짜 정말 열심히 했어요. 정말 열심히 준비했고 진짜 자신 있었어요. 바스키아, 저한테는 정말 큰 의미가 있는 무대가 될 것 같아요. 앞으로도. 나 이런 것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준 고마운 무대예요. 그리고 그런 저희를 응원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유니버스, 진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고맙다고 얘기를 하고 싶었어요. 우리 유니버스가 얼마나 저희를 위해서 노력해주신지 알고, 어, 그 마음이 저희에게 온전히 닿았으니까 속상해하지 말고 너 자신을 위해 박수 쳐줘. 고생했다. 고생했다 형구야. 고생했다 펜타곤. 바스키아 직관하고 싶어. 직관하시면은 큰일 날 텐데. 소름 돋아서 진짜 큰일 날, 큰일 날 거야. 숨을 못 쉴 거야.
바스키아 한 명씩 킬링 포인트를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. 멤버 한 명씩. 우선 저부터. 저는 하늘 위로 날았다가 떨어진 거. 연습했던 것들 중에서 가장 잘 됐던 것 같아요. 가장 가볍게 날았고 정확한 박자에 착지를 해서 그 감정선이 그 다음 파트까지 잘 전달이 됐던 것 같아요. 후이, 후이 형은 많은 탄식과 기믹의 방식과 고개 들 때 그 싹 빠진 표정이 싹 빠진 얼굴에서 느껴지는 그 공허함이 저는 그 바스키아 브릿지 파트에서 저희가 표현하고자 하는 그 메시지를 가장 잘 전달할 수 있는 표정이었다고 생각을 해요. 그게 너무 멋있었고, 홍석이 형. 홍석이 형은 저는 제가 되어 흩날리네 할 때 그 후렴까지 갈 때 그 디벨롭 시켜주는 그, 그 에너지가 너무 좋았어요. 그 표정이. 그 다음에 신원형. 제 기준 신원형이 가장 멋있었는데 바스키아에서 연기를 너무 잘했고 라이브도 너무 잘해서. 근데 신원형은 그 파트 너무 좋아요. 저랑 같이 해서일 수도 있는데 저 이렇게 안아서 끌어올려주는 장면, 저희가 이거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. 어떻게 하면 가장 자연스럽고 가장 리얼리티 할까? 그리고 가장 우리의 감정선을 표현할 수 있을까? 근데 저희가 연습을 정말 많이 했는데 그 중에서 가장 멋있었던 것 같아요. 제가 딱 펑 맞아서 쓰러지고 그때 쓰러질 때쯤 형이 와서 딱 저를 안아주고 얘를 내가 지키겠다라는 그, 그 의지가 가득한 그 눈빛으로 울먹일 것 같은 그 눈빛으로 마지막에 카메라 바라보면서 얘기를 하는 게 너무 멋있더라고요. 그 씬이 진짜 영화 같았어요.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너무 자화자찬 같네요. 오늘 자화자찬. 근데 저희가 그 파트를 가장 이제 극적이게 표현하자고 연구를 많이 했던 것 같아요. 연습을 많이 했고, 우석 파트에서 전보 뿌리는 거로 시작해서 카메라 넘어가서 여원 신원 페어하고 딱 떨어지자마자 저 터져서 떨어지고 쓰러질 때 신원 형이 잡아서 올려주고, 이게 이 절 verse의 연결이 참 좋았던 것 같아요. 신원 형이 그 파트 연기를 너무 잘해줘가지고.
그 다음에 여원형. 아, 여원형은 제 최애 파트가 있습니다. 저 여기 대답을 찾아서 날아올라 sky high. 여원이 형의 그 앞에서 그 에너지를 싹 집중시켜줘요. 제가 연습할 때마다 그 파트 진짜 멋있다고 얘기했어요. 제가 따로 가서 얘기했어요. 형, 그 파트 형 진짜 미친 것 같아요. 진짜 혁명군 그 자체예요, 형은. 그 파트에서. 와, 너무 멋있었어요. 그 다음에 유토, 좌, 우! 거기에 에너지가 미쳤죠. 앞으로 이러면서 나와가지고 마지막 표정 연기까지. 너무 멋있었어요. 너무 멋있었고, 우석이는 저는 일단 노래 우석이 파트를 너무 좋아했고요. 흩날리는 깃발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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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거 너무 따라하고 싶어서 연습 많이 했어요. 펜타곤 최고. 그리고 유니버스도 최고. 눈을 계속 찌르는 중, 안 자려고. 형구 보려고 눈 비비는 중. 아, 내가 빨리 가야겠네. 우리 유니버스 자야 되니까. 갈게요. 고마워요. 안녕. 잘 자요. 뭐야? 아직도 안 잤어요? <laughs> 아, 이거 너무 재밌어. My mom said she loves basket. And also Kino said he loves your mom. <laughs> And you too. 아, 우리 해외 팬들 분, 분들께도 한마디 해야겠죠? 아, I'm so, 그리고 우리 일본 유니버스 분들께도. <laughs> 아, 그, 그리고 중국어로도 해야 되는데 중국어는 제가 잘 모르니까 제가 항상 하는, 어, 좋아하는 중국말 하겠습니다. 你想我了吗?我想你了. 그리고 <laughs> 아, 할 언어들이 너무 많아요. <laughs> Te amo, je t'aime, 마할키타. 좋아, 형구야 할 수 있어. 태국어, 태국어. 랑랑줍줍밖에 생각이 안 나. 랑랑줍줍. <laughs> 이힐리베디히. Aku cinta kamu. 좋아. 더 할 수 있어, 더 할 수 있어. 락나 Saya sayang awak.
<laughs> 형구 지구 한 바퀴 도느라 바쁘네. 다시 한국으로 돌아와. 네, 진짜 정말 인사드리겠습니다. 우리 유니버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정말 정말 사랑합니다. 오늘은 씨야 까먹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하고 소중하고 I love you입니다. 네, 진짜로요. 그럼 씨야 잘 자요 여러분. 안녕. 안녕. 어, 쓰면 춥고 입으면 덥고 어떡해, 어떻게 하라는 거야. 맞죠?